안녕하세요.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서양화 화가 최보윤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화가인 고흐 시청자 여러분들도 좋아하시나요? 오늘 그려볼 그림은 고흐의 최후 작품 중 하나인 까마귀 나는 밀밭 그림입니다. 고흐가 살던 시대는 후기 인상주의 시대입니다. 모네나 르누아르 같은 당대 유명한 인상주의 화가 이후에 나타난 미술사조여서 후기자를 붙여서 후기 인상주의라고 부릅니다. 제가 인상주의 화가의 작품을 몇 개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요게 모네의 건초더미라는 그림이에요. 보시면 같은 개체, 같은 건초더미를 그렸지만 같은 날 햇빛의 변화에 따라서 그린 거예요. 그 시간대에 따른 빛의 변화로 색깔이 다 다르게 보이죠. 그만큼 인상주의는 빛과 색을 중시한 그림입니다. 그런데 후기 인상주의는 이 인상주의의 빛과 색이 훨씬 더 발달, 부각된 사조거든요. 그래서 고흐 그림 보시면 터치가 훨씬 거칠고 색깔이 더 또렷한 거를 볼 수 있어요. 이 노란색과 파란색이 극명하게 대비되듯 어울립니다. 제가 좋아하는 화가 그림을 얘기하다 보니까 설명이 많아졌는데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버리는 플라스틱 케이스 있으시면 이렇게 흰색을 칠하셔서 준비하시면 돼요. 내가 플라스틱 케이스도 없고 뭐 이런 과정이 싫다 그러면 이렇게 종이, 아까 그렸던 종이 삼백 그램 종이를 핸드폰 케이스 모양 혹은 핸드폰 모양에 맞게 준비해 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그 위에 그리시면 됩니다. 이제 진짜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을 좀 많이 준비해야 되는데 대신 섞을 일이 없어서 편해요. 우선 파랑색으로, 정확히는 코발트 블루색입니다. 준비해 주시고, 저희 처음에 설명드렸던 임파스토 기법을 사용할 건데, 특히 고흐의 임파스토 기법은 더 울퉁불퉁하고 거친 느낌을 내고 있거든요. 그 거친 느낌을 내려면 물감의 점성이 좋아야 되겠죠. 물을 많이 섞으면 점성이 떨어져서 이 위에 잘 발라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희 물 거의 안 쓰시고 그대로 붓에 묻힙니다. 그대로 이렇게 칠해줄게요. 이 임파스토 기법, 즉 이렇게 거칠게 터치를 남기는 게 도드라지게 보이려면 납작붓이 좀 편리한데요. 그 이유가 터치를 짧게 짧게 썼을 때 이 방향이 잘 남아요. 붓의 터치 방향이. 이렇게 반 정도 칠하신 이후에 흰색을 더 칠해줄게요. 여기에 구름 같은 형태가 있을 거기 때문에 왼쪽 아래쪽을 덮어서 그립니다. 여러 번 겹쳐 칠하지 마시고 이렇게 한 번에 터치로 그릴 건데 붓을 짧게 잡고 터치를 짧게 짧게 하면서 이렇게 돌려주세요. 파랑색과 흰색 경계가 너무 또렷하면 파랑색하고 흰색을 조금 섞어서 질감을 표현해야 되기 때문에 물감을 진짜 많이 써요. 그래서 아까워하지 마시고 듬뿍듬뿍 써주십시오. 이렇게 붓 빠시고 항상 물 깨끗이 제거해주세요. 깨끗이 깔끔하게 아무것도 없이. 흰색 부분 더 덮어서. 완성작 보시면 이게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이 들어요. 저희도 그 돌아가는 느낌이 돌려면 똑같이 붓의 방향을 이렇게 돌리면서 찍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흰색이 마르는 동안 외부에 파란색을 좀 더 진하게 칠해줄게요. 남색 짰습니다. 물기 완전히 제거한 붓으로 물감 붓 끝에 듬뿍 묻혀서 바깥쪽을 다시 한번 칠해주세요. 이 기법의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넓게 칠하는 게 아니라 짧게 짧게 끊어서 하는 거 꼭 유의하시길 바래요. 이렇게 하늘을 완성했습니다. 다음은 노란색을 할 거라서 붓을 아주 깨끗이 빨아주셔야 돼요. 다음 노란색 준비할 건데 이십사 색 보면 노란색 세 개 있거든요. 어두운 색, 약간 레몬, 그러니까 진한 노란색, 레몬색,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노란색. 그 중에 중간 노란색을 짤게요. 많이 많이 짜서.
노란색 아까처럼 붓끝에 많이 묻혀주시고 파랑색하고 겹치지 않는 선에서 파란색 완전히 마르셨다면 섞일 일이 없지만 또 혹시 모르니까 조심조심. 그 다음 네, 황토색과 갈색, 진한 노랑, 그리고 흰색 이렇게 준비합니다. 황토색을 묻히고 위쪽부터 약간 시옷자 모양으로 이렇게 아래로 올수록은 조금 더 흐리게 해주시고 그 다음 갈색으로 이게 밀밭이기 때문에 이렇게 뭔가 위쪽에 씨앗들이 있는 느낌? 으로 이렇게 산으로 이렇게 표시해주는 거거든요. 그리고 밀밭들이 위쪽에 서 있기 때문에 아래쪽에 황토색으로도 이렇게 그려줄게요. 어느 정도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채워주셨다면 그 다음에 진한 노란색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색깔을 많이 써야 좀 풍부해 보이거든요. 좀 번거로울 수 있지만 그래도 물감색 그대로 쓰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정확한 개체가 없어서 막 묘사해야 되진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신경 쓰면서 하실 건 없어요. 그리고 마지막 흰색으로, 흰색은 앞쪽 위주로. 왜냐면 이제 앞쪽이 밝으니까 앞쪽에 이렇게 터치를 살짝 살짝 남겨줍니다. 이렇게 그리셨다면 그대로 이 갈색을 붓에 묻히셔서 옆에 길을 그려줄게요. 가운데는 초록색 길을 또 해줄 거라서 살짝 앞에 비우고 한번 칠해준 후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밀은 위로 서 있으니까 여기를 이렇게 그렸듯이 길은 이렇게 흐르기 때문에 붓을 이 방향으로 이렇게 칠해줬어요. 이 상태로 바로 흰색 찍으셔서 이, 내 길은 위로 향하고 있다. 이렇게 길 다 표현됐다면 마지막 초록색. 제가 중간은 초록색 길을 그릴 거라고 했죠. 초록색 길을 그려줍니다. 계속 물감 엄청 많이 쓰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물은 한 번도 찍지 않았어요. 물론 붓을 빨을 때만 물을 사용하긴 했지만 그 외에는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어요. 초록색 길 그리셨다면 이것도 이렇게 라인을 좀 그려줄게요. 노란색 찍으셔서 길의 방향에 따라 이렇게 짧게 짧게 그어줍니다. 이 정도 완성이 되셨다면 이번에 둥근 붓으로 바꾸겠습니다. 둥근 붓으로 바꿔서 조금 세밀한 부분을 그려줄 거예요. 그래서 미리 고개를 숙인 것 같은 모양 살짝 조금 그려주시고 흰색으로 바깥에 이런 데 조금 비어 보이는데 조금 채워주시고 마무리를 해주신 후에 마지막 이 그림이 까마귀 나는 밀밭이죠. 까마귀가 아직 안 그려져 있어서 까마귀를 그리기 위해 검은색을 좀 짜겠습니다. 새가 이렇게 갈매기처럼 더블유가 뒤집어진 모양으로 생겼거든요. 근데 여기 지평선 따라서 이 까마귀가 검은색이라서 이상할 것 같지만 나름 이 그림의 활용 정점입니다. 조금 그려줄게요.
이렇게 다 그리고 나니까 좀 어려워, 완성한 걸 봤을 때는 너무 어려운 거 아닌가 했는데 그리는 거 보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지 않나요? 왜냐하면 막 세밀하게 묘사할 게 없고 면적만 채워주는 식으로 그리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닌 그림입니다. 혹시 버리는 케이스가 없어서 플라스틱에 그리지 않고 종이에 지금 그리셨다면 이렇게 투명 케이스에 그대로 끼워서 핸드폰에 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제가 핸드폰이랑 같이 착용을 안 해서 고정이 안 되지만 이렇게 딱 맞추면 들어가요. 이렇게 명화 그리기가 완성되었습니다. 다음 강의는 화원입니다. 이번 그림처럼 뚜렷한 형태를 묘사해야 하는 것이 아니어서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그동안 어떤 그림보다도 완성도가 있어 보이는 그림이어서 같이 완성해 보시면 뿌듯할 거예요. 보시면 요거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